오늘 소개드릴 책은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의 FLOW, 우리나라 제목으로는 몰입, 미치도록 행복한 나를 만난다입니다. 우리나라에서 2004년도에 처음 출판됐으니까 20년 전 책이네요. 그 이후로 몰입이란 제목의 많은 책들이 출판되어 있는데요. 이 책이 바로 몰입의 원조랍니다. 그럼 저자 서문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일반 독자들을 위해서 쓰여진 인간 경험의 긍정적인 측면들, 기쁨, 창의성, 그리고 내가 플로우라고 부르는 완전한 삶의 몰입 과정에 관해 수십 년에 걸쳐 연구한 결과를 요약하고 있다. 사실 학문적 연구 결과를 가지고 일반인을 위해서 책을 쓴다는 것은 모험일 수도 있다. 정형화된 학문적 문체에서 벗어나는 순간 본의 아니게 산만한 문체가 된다거나 아니면 글쓴이의 견해를 확실히 피력해야겠다는 생각에 의욕이 지나칠 수도 있기 때문이다. 이 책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단순한 요령 따위를 제시하는 책은 아니다. 사실 그렇게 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왜냐하면 즐거운 인생이란 어떤 요령을 따라서라기보다는 개개인이 창조적으로 만들어 가야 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이 책은 요령을 제시하기보다는 사람들이 따분하고 무의미한 삶을 기쁨이 충만한 삶으로 바꾸기 위한 일반적인 원리들과 이러한 원리들을 자신의 삶에 접목시킨 구체적인 예들을 제시할 것이다. 이러한 삶을 만들어 가는데 지름길은 없다. 그러나 이 주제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독자라면 틀림없이 이 책에 담겨있는 이론들을 끄집어내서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기 위한 정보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이다. 중략하고 역자 서문으로 이어가겠습니다. Flow는 칙센트 미하이 교수가 그의 평생의 연구를 종합해서 일반인들에게 간결하고 분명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쓴 책이다. 삼매경이라고도 할 수 있는 플로우 상태는 우리가 완전히 어떤 것에 몰입했을 때 시간이 가는 것도 모르는 100% 주의 집중 상태를 말한다. 아마도 우리 모두는 간혹 이런 경험들을 했을 것이다. 만약 이러한 완전한 몰입 상태를 일상생활에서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달라질까? 그러나 이러한 의식의 최적 상태를 경험하기보다는 우리의, 아니 나 자신의 삶은 불안과 따분함을 경험하는 횟수가 많았던 것이 사실이다. 이런 따분함과 불안은 어디서 오는 것일까? 칙센트 미하이 교수는 두 가지 차원을 가지고 명쾌한 답을 주었다. 한 차원은 문제에 대처하는 기술이라는 것이고 다른 한 차원은 당면한 삶의 도전의 수준이다.
결국 따분함이라는 것은 자신이 갖고 있는 기술의 수준보다 도전이 낮은 경우이고 불안이라는 것은 그 반대의 경우라고 할 수 있다. 즉, 자신의 대처 능력을 넘어서는 어려운 문제가 닥쳐올 때 당황하며 두려워한다고 할 수 있는 것이다. 칙센트 미하이 교수에 따르면 플로우라는 것은 기술과 도전이라는 두 차원의 균형이 맞을 때 경험할 수 있다. 즉, 기술과 도전이라는 것을 2차원 좌표의 두 축이라고 한다면 이 축이 만나는 중간인 45도 선상에서 우리는 플로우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다. 그러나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해야 할 것이 있다. 불안을 없애기 위해 우리들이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이다. 45도 선상에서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는 도전의 수준을 떨어뜨리거나 아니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대처 기술을 향상시킬 수 있다. 여기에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자신의 삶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칙센트 미하이 교수가 우리 앞에 풀어놓으려는 화두이다. 물질이나 권력은 제로섬 원칙에 의존한다. 흔한 비유처럼 우리가 먹는 파이의 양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많이 먹는 사람과 못 먹는 사람은 구별되게 마련이다. 그러나 칙센트 미하이 교수는 행복이나 즐거움은 고갈되지 않는 무제한의 자원이고 이를 잘 활용할 수 있다면 언제 어디서라도 우리네 삶의 질은 향상될 수 있다고 말한다. 많은 사람들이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원칙을 찾아 나가는 것. 바로 이것이 이 노 교수가 간직하고 있는 평생의 꿈이다. 먼저 전체적인 본문의 목차를 보면은요, 모두 10장의 챕터로 구성되어 있고요. 제1장 행복, 다시 생각해 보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책의 목적은 매우 오래된 의문, 즉 인간은 언제 제일 행복할까라는 문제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최근 심리학의 지식과 방법을 적용해 보기로 했다. 그리하여 25년 전 나는 어떤 발견을 하게 되었는데 그 후로 지금까지 나는 이 발견을 구체화하기 위해 내 시간의 대부분을 투자했다. 행복이란 것은 우연히 찾아오는 것이 아니다. 바로 이것이 나의 발견이다. 실제로 행복이란 우리가 준비해야 하고 마음속에서 키워가야 하며 사라지거나 빼앗기지 않도록 스스로 지켜내기도 해야 하는 특별한 것이다. 자기 내면의 경험들을 조절할 수 있는 사람들은 삶의 질을 결정할 능력이 있는 것이다. 나는 25년 동안 연구를 해오면서 우리 의식의 내용을 조절하는 방법에서 답을 얻을 수 있다는 확신을 하게 되었다. 자기 삶에 대한 평가는 우리의 경험을 일으키는 많은 요인들에 의해서 좌우된다. 하지만 대부분의 요인들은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는 것들이다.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기질, 외모 따위를 우리가 어떻게 하기는 힘들다.
그러나 누구에게나 한 번쯤은 이런 외적 조건들에 의해 압도되지 않고 우리의 행동을 스스로 조절할 수 있으며 내 운명은 내가 주인인 듯한 느낌이 드는 순간들이 있을 것이다. 이때 우리의 기분은 마냥 고양되고 행복함을 맛볼 수 있다. 그리고 이런 경험들은 우리의 뇌리에 오랫동안 남아있게 되고 더 나아가서 본인이 지향하고 싶은 삶의 이정표가 될 수 있는 것이다. 이런 경험을 최적 경험이라고 한다. 최적 경험은 거저 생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노력해서 만드는 것이다. 수영선수가 자신의 기록을 깨기 위해 전력을 다한 후에 그의 근육은 상당한 통증을 느낄 것이고 허파는 터질 듯이 숨이 가빠올 것이다. 그렇다고 해도 그 순간은 그의 인생에서 최고일 수 있다. 자기의 인생을 통제할 수 있는 힘을 갖는다는 것은 절대 쉬운 일이 아닐 뿐더러 매우 고통스러운 일이 될 수도 있다. 그러나 이러한 최적 경험들을 하나둘씩 축적하다 보면 어느덧 자기가 인생의 내용을 차곡차곡 채워나가는 과정에서 소외되지 않고 주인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느낌을 갖게 될 것이다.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라는 강렬한 자각. 바로 이러한 느낌이 우리가 염원하는 행복에 가장 가까운 상태가 아닐까? 플로우라는 것은 사람들이 다른 어떤 일에도 관심이 없을 정도로 지금 하고 있는 일에 푹 빠져있는 상태를 말한다. 곧 이때의 경험 자체가 매우 즐겁기 때문에 이를 위해서는 어지간한 고생도 감내하면서 그 행위를 하게 되는 상태이다. 내적 경험의 최적 상태는 의식이 질서를 가지고 움직일 때인데 이 최적 상태에서는 우리의 심리적 에너지인 주의가 구체적인 목표에 집중적으로 투자되며 우리가 갖고 있는 기술, 즉 능력이 최적의 상태로 활용된다. 목표를 추구할 때 우리는 주의를 기울이게 되고 목표 외의 다른 것들은 잠시 잊어버리게 된다. 따라서 의식의 질서가 생기게 된다. 여기서 질서는 우선순위로 이해하는 것이 더 쉬울 것 같아요. 마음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서 삶의 질이 달라진다. 사실 이 단순한 진리는 인간의 역사가 쓰이기 시작한 순간부터 우리에게 전해져 왔다. 프로이트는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기 위해서 날뛰는 두 개의 폭군이 있다고 지적했다. 그 하나는 유전자의 지배를 받는 개인의 본능적 욕구인 이드요, 다른 하나는 사회적 압력의 종인 초자아, 슈퍼에고이다. 그리고 이들과 맞서는 것이 자신의 본질적 요구를 대변하는 자아, 에고이다. 의식을 통제하려는 동양의 기법은 여러 종류이며 상당한 경지에 도달해 있다. 그러나 방법은 달라도 결과는 하나. 그것은 마음의 무질서함이 주는 협박으로부터, 본능적인 욕구로부터, 또한 사회의 통제로부터 벗어나는 자유인이 되는 것이다.
그러나 의식을 통제한다는 것은 단순한 인지적 기술이 아니다. 지능과 비슷하다고 할까? 이것은 감정의 몰입과 의지를 필요로 한다. 이것은 앎이 아니라 행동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다. 마치 작곡가가 이론적으로 알고 있다고는 해도 수많은 연습을 거쳐야 좋은 곡을 쓸 수 있는 것처럼 말이다. 또한 우리의 의식을 어떻게 통제할 것인가에 관한 지식은 문화와 시간에 따라 달라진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급변하는 가운데 새로운 시대에는 새로운 방법으로 우리의 의식을 통제하는 방법을 만들어가야 한다. 어떻게 우리가 스스로 인생의 주인이 될 수 있을까? 우리의 관심사인 이 질문에 대하여 오늘날 지식들은 무슨 말을 해줄 수 있을까? 우리가 어떻게 불안과 공포를 없애고 또한 사회적 통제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 거듭 말하지만 그 해결책은 우리의 의식을 통제함으로써 이루어질 수 있다. 구체적으로 그 방법을 찾아가기 전에 먼저 간단하게 우리의 의식이 어떻게 움직이고 우리가 경험이라는 용어를 사용할 때 그 말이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자. 이어지는 2장 의식에 관해서 알아보기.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의 의식이 어떻게 기능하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다. 바로 이것이 이번 장의 주제이다. 의식은 신경계라는 매우 복잡한 시스템으로 인해서 존재하며 우리의 염색체 속에 들어있는 유전자의 지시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동시에 의식의 기능 방식은 완전히 생물학적 프로그램만을 따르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의식은 우리의 감각, 지각, 감정, 사고와 같은 정보들을 총 집합한 후 우선순위를 정하는 정보본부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그렇다면 의식이 있다는 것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가? 간단히 말하자면 의식이 있다는 것은 어떤 특정한 의식적 사건들, 감각, 느낌, 사고, 의도 등이 발생하고 우리 스스로가 이들의 진행 방향을 조절할 수 있다는 것이다. 즉, 우리의 의식을 구성하고 있는 사건들, 우리가 보고 느끼고 생각하고 원하는 것들은 우리가 조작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정보들인 것이다. 따라서 의식이란 의도적으로 순서화된 정보라고 생각할 수 있다. 그리고 의식의 정보들을 순서화하는 힘을 의도, intention이라고 부른다. 한편 attention, 주의라는 것은 지천에 깔려있는 수많은 정보들 가운데 우리에게 필요한 것만 선택을 하는 것이다. 우리의 의식상에 떠오르는 것들을 결정하는 것이 주의인 까닭에 또한 기억, 사고, 느낌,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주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주의를 심리 에너지라고 생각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우리는 이 에너지를 어떻게 활용하는가에 따라서 스스로를 창조해 나간다. 이 에너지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활용할 수가 있다. 주의는 경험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가장 유용한 도구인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의 주의가 새로운 정보를 인식할 때마다 어떤 상태가 발생하는지를 살펴보자. 우리의 의식에는 매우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이 있는데 바로 심리적 무질서이다. 다른 말로 하면 이미 마음먹었던 의도나 이를 실행하는 것을 방해하는 정보라고 할 수 있다. 우리는 이런 상태로 어떤 경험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이름을 붙이는데 바로 고통, 공포, 불안, 분노, 질투와 같은 것들이다. 이런 다양한 종류의 무질서들은 우리의 주의를 바람직하지 못한 여러 가지 사물에서 분산시키고 결국 우리가 원하는 활동들을 수행하지 못하게 만든다. 심리적 에너지가 소진되고 비효율적인 상태가 되는 것이다. 이 심리적 무질서는 다른 말로 심리적 엔트로피라고도 하는데, 정보가 우리의 의식을 방해할 때마다 우리의 자아는 주의를 집중하여 목표를 수행하는 능력을 상실하게 된다. 심리적 엔트로피의 반대 상태는 최적 경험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의 인식 속으로 들어온 정보가 우리의 목표들과 일치하게 되면 심리적 에너지가 무리 없이 작용한다. 즉, 최적 경험이란 의식이 질서 있게 구성되고 또한 자아를 방어해야 하는 외적 위협이 없기 때문에 우리의 주의가 목표만을 위해서 자유롭게 사용될 때를 말하는 것이다. 마치 하늘을 자유롭게 날아가는 느낌 또는 물 흐르는 것처럼 편안한 느낌, 이러한 상태를 바로 FLOW 경험이라고 할 수 있다. FLOW 경험을 하고 나면 이전과 비교해서 우리는 더욱 복합적인 자아로 발전한다. 복합적인 자아가 됨으로써만 성장할 수 있는 것이다. 복합성이라는 것은 두 가지 심리적 과정을 거친 결과인데 각각 분화와 통합을 말한다. 분화라는 것은 자신이 유일하고 고유한 존재라는 생각으로 나아가려는 움직임이고 또한 본인을 다른 사람으로부터 분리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려는 경향을 말한다. 한편 통합이라는 것은 그 반대의 경우이다. 즉 다른 사람들이나 다른 아이디어들과 합하려는 경향이다. 복합적 자아란 이러한 두 가지 경향을 성공적으로 결합시킨 자아를 일컫는다. 플로우를 경험한 자아는 분화가 더욱 심화된다. 또한 플로우는 자아를 통합하도록 도와주기도 하는데 깊게 몰입하는 이 상태가 의식의 질서를 잘 잡아주기 때문이다. 사고, 의도, 감정, 그리고 모든 다른 감각들이 하나의 목적에 집중된다. 경험들은 서로 조화를 이룬다. 한 번의 깊은 플로우를 지나가고 나면 사람은 내면의 통합뿐만 아니라 이 세상과도 더욱 합체되는 느낌을 갖는다.
분화만 되고 통합이 이루어지지 못한 사람은 큰 개인적 성취를 이룰 수는 있을 것이다. 그렇지만 지나친 이기주의가 되기 쉽다. 반대로 통합만 이루어지고 분화가 되지 못한 자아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소속감과 안정감을 느낄 수는 있을 것이지만 자율적인 개성은 갖지 못할 것이다. 오직 한 개인이 그의 심리적 에너지를 이 두 가지 과정을 위해서 균등하게 배분할 때에 그의 자아는 복합성을 갖추게 된다. 플로우에 도달하는 지름길은 없다. 그러나 플로우가 어떻게 기능하는지를 잘 알게 되면 불안과 권태에 빠지게 될지도 모르는 우리의 삶을 좀 더 조화있고 에너지가 넘치게 변화시킬 수 있을 것이다. 3장 즐거움을 통해 삶의 질 향상하기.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데 우리가 채택할 수 있는 주요 전략에는 두 가지가 있다. 첫 번째는 외적 조건들을 삶의 목적에 부합하도록 만드는 것이다. 두 번째는 외적 조건들이 우리의 목적에 더욱 잘 부합되도록 우리가 경험하는 방식을 변화시키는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외적 조건을 변화시키는 것이 행복의 열쇠를 제공할 것이라고 믿고 있으며 이를 계속 소망하고 있다. 더 많은 돈을 벌 수만 있다면, 더 멋진 외모를 갖춘다면, 또는 더 이해심 있는 배우자를 만났더라면 하고 말이다. 그러나 삶의 질이라는 것의 실체는 타인이 우리를 어떻게 보는가 혹은 우리가 무엇을 소유하고 있는가에 직접적으로 의존하지 않는다. 삶의 질을 향상하기 위해서는 경험의 질을 향상시켜야 한다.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에 대해 그리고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을 어떻게 느끼는가이다. 그렇다면 삶을 보람있게 만드는 것은 무엇일까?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할 때 지금 현재의 쾌락과 관련된 기억이 아닌 다른 사건이나 경험을 기억하기 시작하는데 우리는 이것을 즐거움이라고 이름 붙일 수 있다. 즐거움이라는 것은 사람이 이전에 기대했던 바를 성취하거나 어떤 욕구를 충족시켰을 때 생긴다. 쾌락을 주는 경험도 즐거움을 줄 수가 있다. 그러나 쾌락과 즐거움이라는 두 가지 정서는 같지 않다. 예를 들어 맛있는 음식을 먹고 쾌락을 느낄 수는 있다. 그러나 음식을 즐기는 것은 좀 다른 문제이다. 식도락가가 음식을 즐기기 위해서는 상당한 관심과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이 말은 정신적 노력 없이도 쾌락을 느낄 수는 있지만 즐거움이라는 것은 비범한 주의를 기울여야 느낄 수 있다는 것이다. 그래서 약물에 의한 화학적 작용을 통해서도 쾌락을 느낄 수가 있지만 주의 집중을 하지 않으면 테니스나 독서 그리고 대화를 즐기기란 불가능한 일이다. 그리고 이런 즐거운 경험 하나하나가 더해져서 아이들의 자아를 복합적으로 발달시키는 것이다. 그렇다면 즐거움의 요인은 무엇으로 이루어지는가?
우리의 연구는 즐거움이라는 현상은 8가지의 주요 구성 요소를 갖고 있음을 발견하였다. 첫째, 그 경험은 일반적으로 본인이 완성시킬 가능성이 있는 과제에 직면했을 때 일어난다. 둘째, 본인이 하고 있는 행위에 집중할 수 있어야 한다. 셋째와 넷째, 수행하는 과제에 대한 명확한 목표가 있어야 하고 즉각적인 피드백을 받을 수 있어야 한다. 다섯째, 일상에 대한 걱정이나 좌절을 의식하지 않고 자연스럽고도 깊은 몰입 상태로 행동할 때이다. 여섯째, 즐거운 경험은 사람들에게 본인의 행동에 대한 통제감을 느끼도록 해준다. 일곱째, 자아에 대한 의식이 사라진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플로우의 경험이 끝나면 자아감이 더욱 강해진다. 여덟 번째, 시간의 개념이 왜곡된다. 즉 몇 시간이 몇 분인 것처럼 느껴지고 몇 분이 몇 시간처럼 느껴지기도 한다. 이러한 모든 요소들의 결합이 즐거움을 불러일으키는데 이것은 너무나 충만한 느낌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를 위해 많은 정력을 쏟을 가치가 있다고 생각한다. 예를 들어 독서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자주 언급되는 즐거운 활동이다. 활동은 반드시 신체적 의미에서의 활동일 필요는 없으며 그에 필요한 기술도 반드시 신체적 기술일 필요는 없다. 독서는 주의 집중을 요구하고 목표를 가지고 있으며 독서를 위해서는 문자화된 언어의 규칙들을 알아야 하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활동의 범주에 들어간다. 독서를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글을 읽을 수 있는 기술이 필요하다. 하지만 단어를 이미지로 변형시켜 가상의 인물의 감정이입하는 능력, 역사적, 문화적 맥락을 인식하여 글의 전개 방향을 예견하는 능력, 저자의 글쓰기 스타일을 비판하고 평가하는 능력 등이 독서를 위해 필요한 기술에 포함된다. 도전도 경쟁이나 신체적 활동에만 제한되어 있는 것이 결코 아니다. 도전은 예상하지 못한 상황에서도 즐거움을 주기 위해 필요하다. 예를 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림 감상을 즉흥적이고 직관적인 과정으로 간주한다. 하지만 작품 감상의 즐거움을 묘사한 예술 전문가의 말을 들어보면 어떤 작품들은 대부분 매우 명약관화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 그리고 당신은 그러한 것들에 대해 특별한 흥미를 발견하지 못한다. 그러나 다른 종류의 작품들은 도전적이다. 그 도전적인 작품들은 매우 흥미로우며 우리들의 마음속에 남게 된다고 말한다. 즉, 달리 말하면 그림이나 조각을 보는 것과 같은 수동적인 즐거움조차도 그 예술 작품이 함유하고 있는 도전성과 관련이 있다. 그리고 플로우의 경험은 강한 육체적 노력이나 고도의 훈련된 정신활동을 종종 요구한다. 이것은 숙련된 수행을 하지 않고서는 일어나지 않는다.
Flow를 경험할 때 그토록 완전한 몰입이 가능한 까닭은 목표가 명확하고 피드백이 즉각적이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테니스 선수는 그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항상 알고 있다. 그가 해야만 하는 일이란 볼을 상대편 코트로 넘기는 것이다. 그리고 볼을 한 번 칠 때마다 잘했는지 못했는지를 곧바로 알게 된다. 그러나 목표가 명확하게 설정되어 있지 못하는 창의적 활동을 할 때 사람들은 본인이 의도하는 바가 무엇인지에 대한 강한 개인적 감각을 발달시켜야 한다. 화가는 그림을 그리면서 어떻게 보일지에 대한 시각적 영상을 갖고 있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러나 그림을 어떤 시점에까지 그리게 되면 자기가 원했던 것인지 아닌지를 알아야 한다. 그리고 자기를 즐기는 화가는 좋고 나쁨에 대하여 내면화된 기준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그러한 내면적 지침이 없다면 flow를 경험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피드백의 종류는 그 자체로는 그리 중요하지 않다. 어떤 종류의 피드백일지라도 만일 그것이 심리 에너지를 쏟았던 목표와 논리적으로 연관이 된다면 즐거운 것이 될 수 있다. 그러나 우리 모두는 서로 다른 가치를 갖도록 학습되기 때문에 자기에게 중요한 가치를 주는 정보를 더 소중히 생각한다. 태어날 때부터 타인의 행동이 주는 정보에 매우 민감한 사람들도 있다. 그들은 타인이 보내는 신호에 주의하는 법을 배울 것이다. 남들이 자기를 좋아해 주는 것에 너무 많은 관심을 두는 사람들이 고려하는 유일한 피드백은 인정과 찬사이다. 또한 flow 경험의 특징 가운데 하나는 그것이 지속하는 동안 인생의 불쾌한 모습을 모두 잊어버릴 수 있다는 것이다. Flow를 경험할 때의 이러한 집중은 의식의 질서를 제공하여 즐거운 마음 상태인 네겐트로피를 제공한다. 그러나 flow를 생산하는 즐거운 활동은 잠재적인 부정적인 측면을 가지고 있는데, 이러한 활동들이 우리 마음의 질서를 가져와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반면 이들 자체가 정도 이상으로 중독이 되면 우리의 자아는 특정 활동에만 몰입하게 되고 그 결과 삶의 다양성에 대처하지 못하게 될 수도 있다는 것이다. 이러한 자의식의 소멸은 때로는 주변 환경과의 일치감을 수반한다. 그것이 산이든 어느 집단이든지 간에 상관없다. 또한 자의식의 소멸은 flow 상에 있는 개인이 심리 에너지에 대한 통제를 포기한다거나 몸이나 마음에서 무엇이 발생하는가에 대해 인식하지 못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것은 의식의 상실을 내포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자아에 대한 인식이 없어진다는 것이다. 자신이 누구인가를 일시적으로 망각하는 것은 매우 즐거운 경험일 수 있다. 자신만에 대한 생각에 매몰되지 않을 때 실제로 자기가 누구인지에 대한 생각을 확대할 수 있다. 자의식의 상실은 자기 초월, 즉 자기 존재의 경계선이 확장되는 느낌을 가져올 수 있다.
이렇게 플로우를 경험할 때 처음에는 자아감을 잃어버리지만 경험한 후에는 자아감이 더욱 충만해지는 것이 모순된 관계처럼 보이기도 한다. 자의식을 버리면 더 강력한 자아 개념을 구축하게 된다. 그 이유는 매우 명확하다. 플로우 상태에서는 최선을 다하도록 도전받으며 끊임없이 자신의 능력을 향상시켜야 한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이러한 노력이 자아와 무슨 관계가 있는지를 성찰할 기회를 갖지 못한다. 자아에 대한 생각을 하는 순간 깊은 몰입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이다. 그러나 플로우 경험이 끝나고 자의식이 생겨나면서 바라보는 자기 자신은 이미 과거의 자기가 아니다. 새로운 능력과 성취에 의해서 풍요로워진 자기를 느끼게 된다. 최적 경험에 대한 가장 일반적인 설명 가운데 하나가 더 이상 시간이 일상적으로 흐르지 않는다는 것이다. 플로우 경험이 지속되는 동안 느껴지는 시간은 시계에 의해서 측정되는 시간 개념과는 전혀 관련이 없다. 한 경우는 시간이 정말로 빨리 지나가는 것처럼 느낄 때, 또 한편은 실제보다 훨씬 길었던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는 것. 비록 시간 개념의 왜곡이 플로우의 주요 요인이 아니라 할지라도 시간의 강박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완전한 몰입 상태를 즐기는 데 도움이 되는 것만은 분명하다. 이제 자기 목적적 경험에 대한 이야기로 이 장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최적 경험의 핵심 요소는 그 경험 자체가 목적이라는 것이다. 처음에는 다른 목적으로 이루어질지라도 몰입하게 된 활동은 내적으로 보상을 받는다. 외과의사들은 자신들의 작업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하곤 한다. 너무나 즐거운 일이어서 내가 꼭 해야 할 필요가 없을지라도 계속 할 것 같습니다. 자기 목적적이라는 용어는 미래의 이익에 대한 기대 없이 단순히 그 자체를 수행하는 것이 보상이 되는 행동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반면 외부적인 목적만으로 수행되는 활동을 언급할 때는 외부 기인적이라고 표현하죠. 자기 목적적 경험, 즉 플로우는 삶의 진로를 다른 수준으로 끌어올린다. 소외감은 참여로 바뀌고 즐거움은 지루함을 대체한다. 또 무력함이 통제감으로 전환되며 외적 목표를 수행하는 데 소비되었던 심리 에너지는 자아를 강화하는 데 쓰인다. 경험이 내적으로 보상을 받을 때 삶은 미래의 가상적 보상에 저당 잡히는 대신 현재에서 의미를 갖게 된다. 그러나 최적 경험은 한 형태의 에너지이며 에너지는 도움이 되거나 파괴를 낳을 수 있다. 예를 들어 불은 따뜻하게 만들 수도 있으며 집을 태워버릴 수도 있다. 원자 에너지는 전기를 발생할 수도 있지만 세계를 완전히 날려버릴 수도 있다. 에너지는 힘이지만 힘은 단순한 수단에 불과하다. 다른 것들과 마찬가지로 플로우 경험은 절대적인 기준에서 좋은 것만은 아니다. 플로우는 삶을 더욱 윤택하고 열정적이고 의미 있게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만 좋은 것이다.
우리는 한때 인정받았던 과학적 기술적 활동이 훗날 끔찍한 결과를 초래하기도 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다. 그러나 오용될 것을 염려하여 그러한 에너지원을 무시한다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그리스의 철학자 데모크리토스는 다음과 같이 말한 바 있다. 물은 좋을 수도 나쁠 수도 있으며 유용할 수도 위험할 수도 있다. 그러나 위험에는 대처법이 있다. 그것은 수영을 배우는 것이다. 이 말은 플로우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점을 시사해 준다. 즉, 플로우의 유용한 형태를 극대화하고 해로운 형태를 극소화하는 방법의 발견 말이다. 그 방법은 다른 사람들이 삶을 즐길 수 있는 기회를 방해하지 않으면서 자기 일상의 삶을 즐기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이제 겨우 3장 지났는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오늘 녹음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제4장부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